주호민 사회 속에 오늘 아홉 살 연하 신부와 결혼하는 김풍. 웹툰 작가 김풍이 유부남 대열에 이름을 올린다. 이십칠일 김풍은 유현우 셰프의 식당에서 스몰 웨딩으로 예비 신부와 웨딩 마치를 올린다. 김풍의 예비 신부는 아홉 살 연하로 현재 대기업에서 근무 중인 미모의 재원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날 결혼식 사회는 절친한 동료 작가인 주호민과 이말년이 맡았다. 축가는 육중완 밴드의 육중완과 버블시스터즈의 량쇼가 부를 예정이다. 앞서 지난 이일 결혼 소식을 전한 김풍은 조용히 쓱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기사가 뜨는 바람에 알려야겠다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저 결혼합니다. 김풍은 가지만 혼밥의 시대는 저물지 않았습니다. 자취 요리 만세 라고 위트 넘치는 소감을 밝혔다. 이후 김풍은 개인 방송을 통해 예비 신부에 대해 이 년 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라며 연애 감정을 갖게 된 것은 둘 다 언제부터인지 정확히 모른다. 서서히 스며들다 특이점이 올 때가 있더라라고 말했다. 이어 나보다 아홉 살 어리고 비연예인이라 노출이 안 됐으면 한다라고 말하며 예비 신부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에 정호영 셰프가 도둑놈이라고 비난하자 김풍은 정신연령은 내가 더 어리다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